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What's up guys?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화석이 찾아왔습니다. 자, 간만에 수다를 좀 떨어볼까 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라이딩을 즐기는 습성에 관한 뭐 장단점, 뭐 종류, 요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이게 뭐 다 맞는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뭐 한 이십여 년간 이제 라이딩을 하면서 투어도 가보고 뭐 여러 가지 사람들도 만나보고 하면서 뭐 느꼈던 점을 뭐 좀 얘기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일단 머릿수로, 인원수로 나눠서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혼자 다니는 스타일입니다. 독고다이형. 어, 이제 뭐 늑대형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독고다이. 어, 독고다이가 뭐냐? 이제 특공대. 어, 일어로 특공대가 독고다이입니다. 어쨌건 뭐 혼자서도 잘한다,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뭐 일당백이다, 뭐 요런 느낌도 있죠. 자, 이 늑대형이 뭐냐? 이 늑대라는 게 절대 길들여지지 않는다. 어? 나 혼자 뭐든 다 한다. 나 홀로 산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어, 이런 식으로 혼자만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을 보통 이제 늑대형이라고 부르는데, 솔로 라이딩이죠. 솔로 라이딩. 고동을, 고독을 즐기고 뭐 요러기 좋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이 혼자 라이딩을 즐기는 거에 대한 늑대형의 어, 장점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장점. 일단 여유롭다. 어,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하고, 뭐 가다가 구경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잠깐 멈춰서 구경할 수도 있고, 어, 뭐 중간에 뭐, 아, 다른 길을 가고 싶어. 원래 계획했던, 계획했던 곳이 아니라 다른 데로 좀 노선을 바꿔서 이쪽으로 가보고 싶다. 그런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정도 지 멋대로 바꿀 수 있고요. 어, 하고 싶은 대로 중간에 뭐 쉬면서 사진을 찍다가 가도 되고, 뭐 자유가 있습니다. 뭔가 여유로움이죠, 여유로움. 근데 이게 여럿이 일단 혼자 이상 일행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일정을 마음대로 못 바꿉니다. 괜히 이제 싸움 나요, 싸움 나. 야, 나는 고기를 먹고 싶은데 너 왜 오늘 갑자기 국수를 먹으러 가냐? 어? 야, 나 남쪽으로 가기로 해놓고 너 왜 갑자기 북쪽으로 가냐? 뭐 이런, 어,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빨리 목적지 가고 싶은데, 아, 친구놈이 자꾸 멈춰가지고 막 사진 찍고 경치 막 찍고 있어. 그러면은 바로 이제 배틀 붙는 거죠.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냐 지금. 야, 너 가기로 해놓고 빨리빨리 좀, 어, 빨리 좀 움직여라. 뭐 하는 짓이냐 지금. 요런 식으로 분쟁이 생길 소지가 상당히 많은데, 이 혼자 다닐 때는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점을 알아봐야죠. 단점. 어, 사실 장점만큼 단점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일단 단점. 이게 고독을 즐기시는 분한테는 상관없는데 외롭다라는 겁니다. 일단 어, 외롭다. 어? 혼자, 사람이 혼자 못 사는 생물이라 그러잖아요. 어? 사람이 혼자서 살 수 없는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뭐 특이한 케이스들도 있겠지만, 어, 히키코모리 같은. 어쨌든 아니 혼자 뭐 하면은 심심한 것도 있고, 어? 아니 고독을 즐기는 것도 한두, 한, 한두 시간이지. 이거 몇 시간 동안 오토바이를 타고 투어를 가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제 극도의 고독감이 밀려옵니다. 그리고 혼자 외지에 막 돌아다닌다거나, 어? 또 밤에 라이딩을 하게 되거나 이러면은 무서워요, 무서워. 어? 길 가다가 진짜 뭐 그 지역, 어? 막 브이에프 패거리들한테 만나가지고 진짜 막 삥 뜯길 수도 있는 거고, 어? 바로 그냥 뭐 조리돌림 당해가지고 그냥, 어? 큰일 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외지에 가가지고 혼자 뭘 할 수 있는 게, 어? 뭐 이렇게 전투가 붙거나 이러면은 그 불리하거든요, 상대적으로. 어, 상대병이 막, 어? 힘이 센 놈이 나온다거나 진짜 막 패거리로 나와버리면은, 아, 이건 진짜 답이 없습니다. 도망가는 방법밖에는. 그리고 혹시라도 있을, 항상 바이크 라이딩을 하다 보면은 뭐 변수가 많이 생겨요. 뭐 사고가 날 수도 있고요. 갑자기 바이크가 고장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혼자면은 문제가 커집니다. 일단은 뭐 일행이 있어야지, 뭘 내 바이크가 고장 났다 하더라도 일행이 대신 뭐 구조 요청을 하러 어디를 간다거나, 어, 대신, 그러니까 기동력이, 내 바이크가 고장나면 기동력이 제로가 되는 건데, 또 하나의 기동력이 있다는 거는 엄청나게 큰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혼자 있을 때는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특히 사고 같은 경우에, 어, 바이크 타고 가다가 진짜 뭐 또 객기 부리다가 시온 가는 경우도 있지만, 시온 가기 직전에 이제 바이크 타고 또 오바, 오바 또, 어? 개 오바 떨다가 코너에서 혼자 굴러가지고 막 벼랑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삼 미터로 굴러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면은 뭐 뼈 부러져 가지고 진짜 일어나지를 못하고 뭐 기어 다녀야 되는데, 어, 기어 다니면서 지나가는 등산객이 있으면은 아저씨 사람 살려 막 이종, 이런 식으로 여기 사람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것도 운이 좋아야 그렇게 되는 거지. 진짜 어디 조난, 어? 바이크랑 같이 어디 굴러 떨어져 가지고 뼈 부러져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또 그러다가 또, 어? 불곰이라도 만나봐. 그냥, 그냥 동물의 먹이가 되는 겁니다. 어? 사자, 사자라도 만나봐. 그냥 바로 사자밥 되는 거예요. 그래서 쥐도 새도 모르게 진짜 투어 갔다가 연락도 안 되고, 뭐 핸드폰이라도 있으면 핸드폰으로 구조 요청이라도 하지. 어? 근데 핸드폰 요즘에 보통 여기다 꽂아놓고 다니잖아요. 어? 그거 꽂아놓고 있다가 핸드폰 사고 나면서 어디로 튕겨져 날아가면은 찾지도 못합니다. 그 야산에서. 그러면은 여러분은 바로 그냥, 어, 변사체가 될 수 있다. 어, 거의 뭐 현대판 조난, 무인도에서 뭐 조난당해가지고 거의 뭐 나중에 뼈만 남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절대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농담식으로 얘기해서 그렇지 진짜 그런 사고 사례들이 있어요. 예전에도 한번 커플이 오토바이를 타고 놀러 가다가 산에서 굴러 떨어져 가지고 나중에 그게 뭐 몇 달 후에 변사체로 발견된 경우가 있었어요. 둘이 다 사고가 났으니까 이거 뭐 구조 요청도 못 하는 거야. 아무튼 어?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시온 가기 싫으시면은 어, 혼자 다니는 거는 좀 위험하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두 번째 유형, 바로 더블 드래곤, 더블 반당, 더블입니다. 더블 트윈스. 일단 더블은 항상 유명하죠. 뭘 해도 뭐 더블 어택, 어? 뭐 일단 더블이란 말이 워낙 많이 씁니다. 뭐 더블, 따따블, 어, 택시 요금 낼 때도 따따블 하면은 뭐 더블 하면 어, 택시들이 잘 서주고요. 그리고 드래곤도 그냥 혼자는 안 돼. 어? 그냥 드래곤은 좀 간지가 안 나요. 일단 더블 드래곤, 어? 쌍용. 자동차 회사도 있잖아요. 어? 그냥 용이라고 하면은 뭔가 좀 부족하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더블, 어, 더블 드래곤이 한마디로 쌍용입니다. 쌍용, 쌍용 자동차. 용 두 마리란 뜻이에요. 일단 하나보단 둘이 간지나죠. 바이크 용품 용어 중에도 그런 게 많아요. 어? 트윈 터보. 어? 트윈 터보가 뭐야? 더블 터보 아니야? 더블 터보. 트윈 터보. 그리고 더블 디스크. 어? 아, 얼마나 멋있어. 더블 디스크. 디스크가 두 개야. 더블 디스크 멋있죠? 그리고 머플러도 더블 머플러.
근데 머플러 같은 거에는 왜 트윈이란 말을 더 쓰는지 모르겠지만 트윈 머플러라는 말 있죠. 어? 어, 더블 머플러가 간지나잖아. 트윈 머플러. 그리고 코브라 중에서도 이제 트윈 코브라가 더 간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더블 드래곤은 이제 액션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제 슈팅 게임 중에도 유명한 슈팅 게임이 더블, 아니, 아니, 저기 트윈 코브라라고 있습니다. 쌍코브라, 쌍코브라. 자, 그러면은, 아, <laughs> 얘기가 길어졌는데, 더블, 더블 드래곤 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일단, 둘이 다니는 거예요, 둘이. 응? 둘이라는 게 아까 얘기 드렸지만 왠지 좀 멋있거든. 그리고 뭔가 좀 엘리트의 느낌이 납니다. 어? 절친, 어? 형제, 어? 딱, 딱 둘이서, 딱, 어? 고수 둘이서 라이딩을 한다? 어, 이건 뭐 이미 당해낼 자가 없다고 보시면 되죠. 일단 고도로 숙성된 두 명의 라이더가 라이딩을 가게 되면은 퍼포먼스가 일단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보통 같은 기종을 타는 경우도 많아요. 절친이라서. 그리고 일단 어, 장점, 어, 장점부터 얘기 드려야겠네요. 장점을 보면은 일단 둘이기 때문에 혼자 있을 때보다는 전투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어, 일단은 뭐 중간에 브이에프 뭐, 뭐 양아치 떼를 만나서 전투가 벌어졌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일단 혼자 있을 때는 공격 아니면 방어 두 개 중에 택해야 되는데, 방어를 하면은 사람이 상대적으로 불리해진단 말이지. 방어를 하면서 공격도 해야 되는데 혼자 있을 때는 공격만 해야 돼서 상대적으로 데미지를 먹게 됩니다. 방어를 못하니까. 근데 둘이 있다? 그러면은 콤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일단 한 명이 방어하는 동안 한 명이 대결 펀치, 이 펀치를 날리면은 방어와 공격이 동시에 되기 때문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만들어내게 돼요. 특히 혼자 다닐 때 이제 심심한 거, 어, 요런 부분이 있지만 둘이 다닐 때는 둘이 수다를 떨면서 갈 수 있다는 거. 물론 이제 뭐 블루투스가 있어야 되지만, 어, 무전기를 달고 둘이서 수다를 떨면서 투어를 간다? 목적지가 세 시간이 걸려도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게 됩니다. 왜냐면 둘이 열심히 수다 떨다 보면 너무 재밌어가지고 와우, 오, 멋있다. 트위지? 트위지였나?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기 때문에 이게 되게 꿀잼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저런 거 봐도 혼자 있으면은 아무 말을 못해. 근데 둘이 있으면은 동료한테 얘기할 수 있어요. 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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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그만 차 봐라 저거. 어? 전기차 트위지. 아, 저 귀엽네 아주 그냥. 어? 그러면은 상대방도 야, 그러게 진짜 귀엽다 야. 저거 어디, 어? 갖다 박으면은 그냥, 그냥 가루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귀여운 건 맞네. 이런 식으로 둘이 막 열심히 수다를 떨 수 있어요.
그리고 가다가 뭐, 어, 뭐 예쁜 아가씨가 지나간다 뭐 이러면은, 야, 저기 저기 내 이상형, 세 시 방향 내 이상형 막 이러면은 동료가 Roger that. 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심심한 거 지루한 시간을 달랠 수 있는 동료가 있다는 거는 어, 이 더블 드래곤형의 가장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혹시 뭐 사고가 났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뭐 사고가 나거나 뭐 고장이 났을 때 혼자서는 이제 그게 통제가 다 안 되죠. 도움을 청하러 갈 수도 없고, 내 바이크가 안 움직이니까 뭐 어떻게 어디 갈 수가 없잖아. 그리고 내가 만일에 사고가 나가지고 못 움직이는 상황에서 막 팔다리 부러져 가지고 사람 살려 막 이러고 있을 때 동료가 대신 구조 요청을 해줄 수 있다는 거, 어, 이게 엄청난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단점 부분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더블 드래곤형의 단점은 친구가 수다를 또 너무 많이 떠는 분이면은 귀에서 고막에서 피가 나오는 수가 있어요. 너무 수다를 많이 떠는 친구를 만나면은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둘이 투어를 갈 때는 그 친구가 자기랑 정말 취향이 잘 맞는 친구여야 돼요. 취향이 안 맞는 친구랑 투어를 가게 되면은 오히려 대판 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중간에 둘이니까 뭐 중재해줄 사람도 없어. 거의 뭐 그냥 일 대일로 스트리트 파이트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한 명이 시온에 가기 전에는 끝나질 않습니다, 이 전투가. 그래서 둘이 투어를 갈 때는 그런 부분은 분명히 단점 중에 하나예요. 둘이, 그리고 한 명이 말을 안 들었다거나 어, 한 명이 뭔가 좀 의견이 일치되지 않았다, 그런 경우에 엄청난 피바람이 불 수 있다는 거, 어, 그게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둘이 투어 가는 경우에는 어, 절친 또는 취향이 완벽하게 맞는 케이스, 그리고 어, 남자끼리 또는 여자끼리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남자랑 여자랑 둘이 라이딩을 간다. 아, 애인 관계가 아니면은 쉽지 않습니다. 일단은 라이더 남자끼리 있을 때는 어, 남자분들끼리 할 수 있는 특유의 농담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지만, 이게 남녀가 섞여가게 되면은 그런 얘기를 못 해요. 어, 그것도 좀 단점이, 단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남자 바이크 타시는 분들 성향 뭐 대부분 비슷하잖아요. 어? 뭐 되게 야한 거 좋아하고, 어, 객기 부리는 거 좋아하고, 장난치는 거 좋아하고, 길 가다 여자 보면은 막, 어, 뭐 이상형이니 뭐네 뭐, 어, 벌써 애 이름까지 짓고 있고 이런 게 되겠지만, 여자랑 더블로 라이딩을 간다는 거는 아, 뭐 엄청 큰 장점이 존재하는 건 있지만, 애인 경우인 경우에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쉽지 않다.